그리고 나서 뭐가 나옵니까? 물두멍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요, 제사장들이 사용하는 것이에요. 누가 사용한다고요?
제사장.
제사장들이 사용하는 거예요. 성막 안에서 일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으로, 아니면 누군가 다툼하다가 아니 그것도 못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소리를 높였거나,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서 이 물두멍에 가서 손을 닦아야 되는 거예요. 발을 닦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손과 발을 닦아주니까 예수님 저 목욕시켜 주시면 안 됩니까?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됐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풀으시니 손과 발을 닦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뭐 하다고요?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저 물두멍에 가서 우리는요 다시 한번 손과 발을 닦는 거예요. 그런데 저 물두멍을 무엇으로 만들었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자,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자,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었는데 그 놋이 누구 거예요? 여인들 거라는 거예요. 여인들. 여인들의 무엇이라는 거예요? 거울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은 언제 봅니까? 예쁜가? 안 예쁜가? 저도 거울 앞에서 그런 얘기 할까요? 안 할까요? 참 잘생겼다. 아, 어른들이 좋아하는 잘생긴 상이다. 저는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잘생긴 상이래요. 저희 어머니는 항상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마를 까라. 이마를 까야지 네가 자신감이 보이고 잘생겼다. 그래가지고 제가 평생 이마를 까고 다녔습니다. 예. 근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저보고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 보인다. 몇 살이냐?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이를 딱 내렸습니다. 이렇게. 아니, <laughs> 나이를 내렸대요. 머리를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총각이라고 다들 얘기하시죠. 제 첫째가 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거울을 보면 제가 잘생겼는지 아니면 제가 어딘가 오물이 묻어있는지, 예? 얼굴이 이상하진 않은지, 머리가 이상하진 않은지 꼭 확인하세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늘 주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있고 죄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무엇을 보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날마다 날마다 내 영혼을, 내 육신을 닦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물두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는 사람들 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목사는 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아까 비디오에도 나오잖아요. 제사장이 손과 발을 닦지 않고 성소로 들어갔다가 뭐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죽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 얻은 우리들이지만 우리가 죄에 노출되다 보면, 우리가 죄를 다스리지 않는다면 죄악이 내 앞에 나와서 마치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처럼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구원받은 우리라 할지라도 범죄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늘 어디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서 있는 연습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